오른쪽에 공간이 없는데 저는 핀으로 바로 갑니다.
와, 공간이 없는데. 와, 역시 1분은 다르다. 개팔자가 상팔자다. 바로 그 안에 뭐 있니? 자, 오늘은 이제 펫 동반 라운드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 장소는 어디냐면요, 인천 영종도에 위치한 클럽72 드림듀ન્스 연습장입니다. 이 골프 선수들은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어요.
그렇죠.
워낙 이제 뭐 전국에서 제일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훌륭한 골프 연습장인데 또 다양한 이벤트들을 합니다. 이게 오늘 저희가 진행하게 되는 펫 동반 라운드예요. 저희 집 강아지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해피입니다. 저와 거의 엄청 많이 닮은 해피고요. 여기는 자루예요. 이우성 프로님의 반려견 자루입니다. 라운드 전에 이 반려동물들이 환경과 이 소리에 적응할 수 있도록 잔디 타석으로 왔습니다. 바구니를 놓고 이렇게 잔디 타석 쿠폰이 있는데 이 바코드를 찍어주면 볼이 나오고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는 인식되는 부분에 이 바코드를 찍으면 이렇게 볼이 나와요. 이걸 이제 챙겨가면은 잔디 타석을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오, 아주 잔디 빽빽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목줄 고정한 데다가 고정을 해서 같이 공을 치면서 강아지도 여기서 이제 잔디도 밟아보는 거죠. 자루에 개인기 있나요?
자루가 저보다 똑똑하기 때문에. 네.
아하, 역시.
자루, 잘 기다려, 잘 기다려, 기다려. 자, 손, 손. 그래.
오, 역시, 역시. 똑똑해.
자, 코.
자루코. 오, 좋아요. 기다려. V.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기다려. 손. 그렇지. 우리 고독한 해피. <laughs>
안 그랬잖아. 안 그래.
자, 우리 공을 <laughs> 치셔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이호선 프로님 공 못 칠 것 같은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라운드가 쉬울 것 같아요. 얘 이미 지금 행복해. <laughs> 오늘 컨디션 좋은데?
진짜 왜 그래? 나 공 좀 치자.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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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프로님 공 치셔야죠.
네, 공 치고 싶어요, 나.
아, 우리 이우성 프로님은 바빠요 지금. 저 자로 간식 주시느라고 바쁩니다. 반면에 저희 해피 보세요. 이미 바람을 만끽하고 있어. 해피야, 행복하지? 그래, 이게 행복이야.
최근에 어깨가 안 좋아서 스윙을 좀 바꿨거든요. 제 페이드 구질이라고 해서 공이 휘는 구질을 제가 바꿨어요. 괜찮아요?
엄청 공이 엄청 멀리 나가네요.
그죠? 아이, 몸 다 풀었다. 프로님, 겨우 이제 공을 치시네요.
아, 정말
지금 자루는 제 사촌 동생이 <laughs> 저렇게 전담 마크를 하기로 했습니다. 와, good shot. 와, 나이스.
이 잔디 타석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쵸, 여기 잔디 좋아요.
진짜 좋아요.
여기 클러치 12가 잔디 타석이 어떻게 보면은 마스코트예요. 프로님이 1부 투어도 뛰지 않으셨어요?
맞아요. 1부 투어도 뛰었죠.
그죠? 진짜 멋있습니다. 저한테는 진짜 꿈의 무대였는데. 이렇게 펫 동반 라운드를 하면은 잔디 타석에서 몸도 풀면서 강아지들은 저렇게 행복하게 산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처음에는 이 강아지들이 잔디 타석에 와보는 게 먼저 좋을 것 같은 게 뭐냐면, 강아지들이 이 공 치는 소리가 너무 크니까, 강아지들한테는 크니까 깜짝깜짝 놀라네.
아,
근데 여기서 조금 잠깐 있으면 또 그새 이 적응을 해.
적응을 하고.
아, 이게 나한테 뭐 위협을 가하는 소리는 아니구나 라는 걸 이제 알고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가실까요?
저희는 이제 드림듀언스 이제 파3 라운드를 하러 갑니다.
파3.
그린이 상당히 난이도가 높아요.
오, 파3인데요.
네, 언더파 치기 쉽지 않아요. 우리 프로님 오늘 언더파 치는지 제가 한번 볼 거예요.
오호. 오늘 이 자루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언더파 친다.
아, 그러면 내가 이 찐 인정이지, 실력을.
인정.
근데 쉽지만 않을 거예요. 자, 저희 이제 이렇게 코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듀스 코스는 9홀로 이루어져 있어요. 9홀 치고는 코스가 길어. 130m, 100m, 270m짜리 파4도 있어. 마지막 홀은 심지어 150m예요. 아일랜드 그린.
엄청 기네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린도 굉장히 undulation이 심해요.
오, 연습하기 진짜 좋네요.
어렸을 때 이제 여기서 제가 훈련을 했습니다.
박프로님처럼 되고 싶다면은 요 영종도로 오세요, 여러분.
<laughs>
저보다는 이우성 프로님이 더 잘 쳤기 때문에. <laughs>
주의사항을 저희가 적어 놓은 거니까 고객님들 한번 읽어보시면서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네. 듀스 코스 왔더니 여기 또 숏 게임 연습할 수 있는 곳이 있어. 라운딩 전에.
이렇게?
오, 여기 그린 빨라. 그렇지. 거기 앉아있어. 가만히 있어. <laughs> 프로님 140m입니다.
네.
아, 그린으로 갈 뻔했네.
나이스.
방향 좋습니다.
와, good shot. 붙였는데요?
아,
와, 프로님 뭐예요? 너무 잘 치는데?
이게 바로 1부터 실력 아니겠습니까? 바로 버디 찬스.
와, 지금 살짝 소름 돋았는데? 와.
약간 산책하는 것 같다 느낌이.
그쵸? 그죠?
<laughs> 진짜 이렇게 잔디에서 강아지랑 걸을 수 있는 데가 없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어프로치. 형 버디하고 올게, 자루야. 기다려. 자루 버디하고 올게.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아, 프로님, 자루가 버디하라고 뒤에서 엄청 응원하네요. 우리 해피 저렇게 가만히 있어. 형 응원 좀 해줘, 해피야.
자, 버디하고 갈게, 자루야.
버디 가봅시다. 나이스 버디! 아, 역시 자루의 응원에 힘입어. 와, 자루야, 형 버디했다. 자루 형 버디했어. 프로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버디 기념 간식이에요?
버디 기념 자루 간식. 과연 오늘 자루는 간식을 몇 번이나 먹을 수 있을까 도대체?
그러네. 해피야, 미안해. 형이 얼른 버디해서 해피도 간식 줄게. 아, 근데 진짜 다행히 자루랑 해피랑 사이가 좋아요.
맞아요. 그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신 없으시죠? <laughs> 저도 그래요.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멘탈이 좋아지겠어요?
봐봐, 여기 장갑 흘리고 가셨어. 얼마나 정신이 없었으면 장갑 흘리고 가셨어, 아침에.
네. 아,
근데 충분히 이해를 해. 나도 뭐가 없어, 지금 주머니에 몇 개가.
마지막에 클럽 제대로 확인해야 돼. 뭐 하나 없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요.
나이스. 오, 거리가 아주.
감사합니다.
이번에 해피 간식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하, 나이스.
좋습니다.
지금 이 펫 동반 라운드를 한번 해봤는데 너무 강아지들이 좋아하네요.
야.
제가 좋다고 말을 해야죠.
<laughs>
네, 저도 좋아요. 저도 좋은데.
예전에 뉴질랜드로 전지훈련 갔을 때 이제 골프장이 끝나고 나면은 강아지들 데리고 다 이렇게 코스로 나오더라고요.
네. 오, 너무 좋았겠다.
가족들이랑. 네, 약간 그때랑 좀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야, 미친 듯이 뛰어다니네. 야, 얘 뛰어다니는 거 봐. 야, 왜 그래?
신났네요.
그 애견인들은 강아지의 행복이 뜨고 나의 행복이기 때문에.
네.
아, 아닌가요?
아, 네, 저도 그래요. <laughs> 저도.
<laughs> 맞죠?
네, 근데 얘가 너무 좋아하니까 당황스럽네. 야, 일로 와봐. 이거 좀 묶게.
야!
그렇지.
아니, 잠깐.
아유,
아쉽네요.
조용히 해줄래?
너무 잘했어. 아, 우리 자루가 도와줘서 아주 좋은 상황이에요. 하이!
나이스 버디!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버디! 아우, 자루 고마워.
아우, 아깝다. 아까비 보기. 해피야, 하이파이브. 해피 하이파이브. 그렇지, 잘했어. <laughs> 자, 해피 또 뛰어놀자. 이게 지금 마지막 주 월요일 날 이렇게 라운드를 해보고 있는데요. 마지막 주 월요일에는 월차나 연차를 써서 집에 있는 반려동물과 한번 이런 좋은 추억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희 해피한테도 제가 좋아할 수 있고 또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선물을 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아주 좋아요.
네.
드림존스 코스의 유일한 파4 홀입니다.
몇 미터 정도 남았죠?
100m 정도 남았습니다.
100미터.
네. 아, 뭐죠?
어느 쪽으로 갔죠?
그 벙커에 들어갔어요.
벙커.
네.
하하.
이 골프는 항상 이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아쉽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네요.
그죠?
<laughs> Nice on. 조금 길었지만 good shot. 자, 형님, 저희가 6번 홀까지 이렇게 라운드를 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네. 일단 너무 평화롭고, 일단 코스 좋은 건 너무 당연한 거고, 네, 너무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코스 너무 좋지 않나요?
진행도 잘 되고.
자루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죠?
자루 너무.
<laughs> 지금 보이지 않는 카메라 밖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루 그 안에 뭐 있니? 자루야, 거기 뭐 있어?
박형준 프로님 6번 홀 벙커샷. 잘 떨어졌어요. 잘 떨어졌어요.
감사합니다.
이 정신없는 상황 속에서도 아주 뭐 훌륭하게 치고 계시는. 저요 생각보다.
맞아요. 지금 위치가 괜찮고 변함없이 자루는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아쉬웠네요. 나이스 파! 아하. 자, 이제 6번 홀까지 마무리했고 7번 홀로 갑니다. 네, 벌써 7번 홀이고 과연 자루는 간식을 다 먹을 수 있을지.
하루에 간식이 3개 남았거든요.
다 버디를 하셔야겠네요, 그러면. 어? Chip-in 버디 보여주시려나 보다. 역시 방송을 아는 방송쟁이야.
아, 그죠. <laughs>
<laughs> 자, 올라만 가자. 아, 나이스.
오, 좋은 거리감 보여주신.
올렸습니다.
아주 많이 뛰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나이스.
아, 조금 기네요.
어우, 샷.
와, 뭐가 이렇게 느려? 안 돼. 오르막이 너무 심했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아, 라이가 별로 안 탔어요. 아, 그래도 나이스.
굉장히 많이 치는데요. 약간 친해진 것 같아요, 이제.
벌써 이렇게 노을이 져 가고 있습니다. 아, 해피 기다려 기다려. 손. 그렇지. 기다려. 코. 그렇지. V. 그렇지. 잘했어. 근데 이거 뭐 손에도 달겨들고 <laughs> V에도 달겨들고 코에도 달겨들고 훈련 효과가 있는 거야 뭐야.
나이스.
자, 이번에 니어핀 어때요?
니어핀 음료수 빵 좋습니다.
오케이. 음료수빵 좋습니다.
사실 2홀을 위해서 지금 8홀을 친 거예요.
그렇죠.
<laughs> 몇 번으로 치시죠?
지금은 페이드 칩니다.
오, 스타트 좋아요.
페이드 벌려줘야지. 페이드 벌려줘.
오, 잘 올라갔어요.
거리는 맞은 것 같은데 조금만 더 페이드가 걸렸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아, 싹.
조금 더 이렇게 싹 걸렸으면 되는데. 자루 하이파이. 자루 하이파이. 미안해요. 심상치 않게 붙었기 때문에 우성 프로님이 좀 긴장이 좀 되실 겁니다.
아, 너무 잘 쳐놨어요. 오른쪽에 공간이 있는데 저는 핀으로 바로 갑니다.
와, 공간이 없는데.
바로 갑니다.
와, 역시 1분은 다르다.
아,
이거 음료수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음료수 잘 먹겠습니다. 지금 프로님 공 위치 확인했고 제 공 위치 확인이 좀 됐거든요.
근데 제 것도 상당히 잘 친 건데 지금 핀이 살벌해요.
네.
박형준이 너무 잘 쳐놔서 승복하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형의 미를 거둘 수 있게. 갑자기 자루가 안 지지니까 좀 서운한데 갑자기.
아, 그래요? 응원을 안 하는. 나이스 터치. 아, 오케이, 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갤러리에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자, 마지막 버디 펫.
<laughs>
야, 석양까지 아주 멋집니다. 버디 펫, 버디 펫. Nice par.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강아지 산책하다 왜 눈 맞는지 알겠어. 이것 봐. 이렇게 그린 라이트가 켜진다니까.
이렇게 서로 엮이니.